같이 묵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장막 가운데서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저희들의 믿음 주시고 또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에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늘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주의 이름으로 모여 또 문학제를 하고 우리의 주어진 달란트와 재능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기 원하옵나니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성령의 은사로 충만하게 부으셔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풍성하게 하시고 깊어지게 하시고 넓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온 시종을 주께 맡겨오니 영광을 받으시며 더욱더 크신 은혜와 복을 더하실 줄로 믿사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찬송가 칠십구 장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데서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아멘.
자, 우리 같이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순서지 밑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승천하신
큰 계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실 이로되 죄는 없으시리라. 아멘.
이번 주에 저희 가까운 시골 동네에 고향을 지키고 아주 건강한 오촌 형이 계셨는데 갑작스럽게 돌아가셨습니다. 뭐 나이도 별로 차이도 안 나는데 육십 대, 육십 대신데 농사를 많이 짓고 지역의 유지신데 논에 가서 비료 주다가 뭐 심장마비로 예, 거의 객사할 정도로 어, 참 그런 일로 인해서 고향에 예, 다녀왔습니다. 아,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안타깝기도 하고 참 인생이 불쌍하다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아, 나도 멀지 않았다 그런 생각이 좀 들면서 여러 생각이 예, 들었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아침에 제가 매주 토요일마다 일반적인 시를 하나씩 쓰고 있는데 제가 고향에 다녀오면서 시를 하나 썼습니다. 여름에 가는 고향, 하종성. 설레이는 마음으로 고향 떠난 멀고도 먼 타향에서 명절이면 열 시간씩 걸려도 지루하지 모르고 가던 정들고 친척이 있는 고향이 고향이었다. 화려했던 봄을 지나 장마 끝 햇살이 뜨거운 여름에 백발이 되어 고향 가는 마음 외롭고 애달프게 느껴지는 것은 그만큼 세월이 흘렀고 가까운 사람들이 갔기 때문이다. 돌아온 시골집은 자물통으로 채워져 열쇠가 없다. 담 너머 들어간 집은 잡초가 무성하고 지붕 물받이는 떨어져 나부러져 있고 풀을 베려다 모기와 벌에 쓰였다. 이제는 내 집이 아닌 자연의 집이다. 앞집의 할머니도 며칠 전에 그렇게 건강하던 오촌 형님도 논에서 일하다 그만 쓰러져 평생을 지키던 고향을 떠나셨다니. 여름 난방 대신 검은 옷을 입고 만사 제치고 조문하러 온 것이다. 한번 왔다 가는 세상 잘 가소 잘 있거라 눈짓도 없이 물 건너 산 건너 이 여름에 더 나은 고향으로 가셨구나. 이제는 떠나가는 시골 고향이 나도 돌아갈 곳이 아니다. 마음의 고향을 새겨야겠다. 장마가 할퀴고 간 세상, 이렇게 뜨거운 폭염의 더위, 하늘이 가까워진 것이다. 언젠가는 돌아간다는 고향, 돌아간다는 고향, 변산반도의 작은 봉암마을.
산 까마귀도 긴 울음을 남기고 해진 지평선을 넘고 있으니 그 나라는 평안한가 묻고 싶다. 참 주위 사람들이 이렇게 떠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허전하고 좀 외롭고 좀 애달픈 그런 감정이 교차했습니다. 그렇지만 제 마음속에는 모든 것들이 변하고 또 가까운 사람들이 떠난다 할지라도 나와 영원히 함께 계시는 분이 있다, 그런 생각이 들면서 위로가 되고 용기가 되었습니다. 바로 그분이 누구입니까? 오늘 히브리 저자의 저자가 우리에게 에, 말씀하시는 큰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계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성도들이 죄 사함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비밀과 하나님의 만남과 하나님의 이 사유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대제사장이 필요했죠. 이 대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백성들을 하나님께 인도를 하게 되고 또 백성들의 죄를 가지고 일 년에 한 번씩 대속죄의 일에 백성들의 죄를 동물의 피를 가지고 가서 사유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그러니 구약의 성도들은 대제사장의 그 의미와 존재와 사역이 얼마나 위대하고 값어치 있고 의미 있고 우리 모두와 깊은 연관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히브리 저자는 바로 예수를 큰 대제사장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가 큰 대제사장이 되시느냐? 바로 예수의 이 출생, 대제사장의 출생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레위 지파에서 아론의 그 자손 중에서 대제사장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대제사장은 일 년에 한 번씩 백성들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동물을 잡아 그 피를 가지고 성소를 지나 지성소에 들어가 바로 하나님의 사유를 선언받게 되고 또 이 귀한 사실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이 중보자의 역할을 했는데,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아론의 자손도 아니요 레위 지파도 아닌 유다 지파였지만 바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멜기세덱이 어떤 사람입니까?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족보도 없고, 뿐만 아니라 바로 아브라함, 아론이 태어나기 전 바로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 롯을 전쟁에서 데리고 올 때에 그 멜기세덱에게 십분의 일을 드리고 그로 하여금 축복기도를 받았던 사람이 바로 이 아브라함이죠. 이렇게 그의 출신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은 동물의 피를 가지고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예수님은 자기의 몸을 제물로 드리고 자기의 피로 한 번의 속죄를 통해서 일 년에 한 번씩 매번마다 한 것이 아니라 한 번의 속죄를 통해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분이 누구? 예수님이시죠. 또한 대제사장은 우리와 똑같은 연약, 연약성을 갖고 있고 죄인이기 때문에 대속죄일의 그 사역을 하기 위해서 자기의 죄를 먼저 사하기 위해 속죄 제사를 드리고 속죄의 사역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고 또한 예수님은 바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셨고 그는 승천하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마치 구약의 대제사장이 바로 성소를 지사 지성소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나아가, 나아갔듯이 우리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어디로 가셨느냐? 바로 성소 참 장막 즉 하나님의 보좌에 올라가셔서 하나님 앞에서 지금도 우리의 바로 이 속죄 사역과 바로 우리를 위해서 사역을 하고 계신 분이 누구? 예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
아, 그러니까 가까운 지인이 떠나고 형제가 떠나고 정말 의지했던 사람들이 떠날지라도 우리의 인간의 근본적인 이 실존의 문제인 이 죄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신 그 예수님은 항상 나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하늘에 승천하셔 하나님 앞에서 보좌 앞에서 나를 위해서 지금도 귀한 사역을 하고 계신 분이 나와 항상 함께, 함께 계시다.
음.
이 사실을 생각하니까 정말 위로가 되고 용기가 되고 힘이 되고, 아, 참 예수 믿는 게 참 귀한 사실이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힘이 났습니다.
아멘.
바로 그 대제사장은 어떤 분이신가? 그 다음 보시면 대제사장은 우리를 동정하지 아니하시는 분이 아니시요. 바꿔 말하면 우리를 동정하신다, 이해하신다, 모든 것을 다 같이 에, 마음을 나누신다, 그런 표현이죠. 뿐만 아니라 그를 동정하시는, 동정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인간의 근본적인 죄 문제를 정말로 해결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우리에겐 위로가 필요할 때가 많죠. 어느 때는 상처받고 힘들고 절망적이고 낙심되고, 야, 이게 지금 내가 사는 게 제대로 살고 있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어쩌다가 이렇게 내가 어려움을 당하나, 여러 가지 막 머리를 한 대 쥐어박고 싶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제사장 되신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우리를 동정하시고 우리와 함께 시험을 받으시며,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험을 받으시되 죄가 없으신 분이시다. 위대한 상담가, 위대한 상담의 원리는 뭡니까? 보통 우리는 상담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잘 들어주고 경청하고, 그 다음에 공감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의 좋은 점을 더 강화시켜주면서 소원의 욕구를 격려해주는 사람이 바로 상담자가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걸 보면 이야, 우리 예수님이 정말 내 인생의 모든 사람들의 위대한 상담가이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나의 모든 것을 이해하시고 상담하시고 우리와 함께 항상 시험을 같이 받으시는 그분, 바로 그분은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시고 가장 낮고 천하고 냄새나는 그 마구간에 오셔서 모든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모든 자들에게 힘이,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그런 위치로 예수님이 오셨거든요. 또한 그는 그의 아버지의 에, 목수의 일을 같이 더불어 정말 가장 가난한 그런 인생을 살았으며 공생애 생활, 생활할 때에 사십 일 금식도 하시고 어느 때는 배신을 당하기도 하시고 또 형제들의 친-, 가정에서는 따돌림을 당하기도 하시고 이루 말할 수 없는 많은 정말 그 밑바닥 같은 어려운 시험 당하는 그런 가운데서도 죄를 짓지 않는, 보통 인간의 삶이 뭘까요? 시험을 당하게 되면 그 시험 때문에 시험에 걸려가지고 결국에 죄를 짓는 경우가 참 많이 있거든요.
우리 예수님은 시험을 받으실 때에 결국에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잘 받아가지고 그 시험을 잘 지혜롭게 극복을 하면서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거든요.
아멘.
참 우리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어떨 땐 힘들고 어려울 때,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도 말하기 힘들 때, 잠자리에 누워서 눈물이 그렁그렁 그 맺히고 아무도 말하기 힘든 그런 일이 있을 때에 예수님께 나가, 예수님, 내 사정 아시죠? 이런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이렇게 나가서 우리 예수님께 나아가서 상담을 해보면요, 이런 생각이 들면, 아 그래, 힘들었겠다, 외롭겠다, 답답했겠다, 네가 죽고 싶을 정도로 어, 그런 마음을 가졌다는 것이 내가 충분히 이해가 간다. 공감을 하시고, 그러나 너에게는 이런, 이런 장점과 달란트와 재능과 또 경험과 이런 철학과 위대한 것이 있지 않느냐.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꿈과 비전과 열정과 이 귀한 것들을 넌 능히 잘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격려하시고 용기를 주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면서, 이야, 예수님은 나의 위대한 상담가시로구나. 내 말을 다 들어주면서 공감해 주시면서 그 다음에 나의 장점을 강화시키시면서 우리에게 용기와 위로와 격려를 해주시는 그 예수님을 보면서 정말 이 예수님이 안 계셨더라면 우리는 어떻게 되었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대제사장, 아니 큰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이 나에게 계심으로 인해서 나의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심으로 인하여 거기에서 오는 큰 감격, 기쁨, 그리고 나의 진정한 상담자가 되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위로와 격려와 용기, 이 감정, 이 희노애락을 마음으로 우리 글로 표현하는 게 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큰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을 이 시대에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을 통하여 위로와 용기와 소망과 감격을 정말로 표현하여 시로 남기고 글로 남기고, 그리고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또한 작은 예수님처럼 위로와 용기를 줄 수 있는, 공감해 줄 수 있는, 또 그들에게 큰 기쁨을 줄 수 있는 바로 위대한 예수님의 제자, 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말미암아 너희가 긍휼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하나님 보좌에 담대히 나아갈지니라.
하나님 보좌이신 그 계신 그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돕는 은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 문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그 문제를 우리 주님께서 은밀하게 또 어떤 사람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여건을 통해서, 이런 일들을 통해서, 어쩌면은 이런 봉암문학제를 통해서 누군가에게는 위로를 줄 수 있는, 용기를 줄 수 있는, 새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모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큰 대제사장이 항상 우리 가운데 있다는 이 믿음의 도리를 잊지 마시고 예수님을 통하여 정말로 상담을 통해서 그분의 상담을 통해 위로와 소망을 얻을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을 정말 글로 표현할 수 있는 정말로 위대한 시인, 풍성한 시 작품들이 나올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 감사드립니다. 정말로 죄인이었고 또 보잘것이 없는 마른 막대기 같은 저희들을 선택해 주시고 예수 믿게 하시고 그 예수님과 함께 주여 신앙생활하는 가운데에 기쁨도 주시고 위로를 주시고 또 격려도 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주여 인생의 문제를 지혜롭게 풀어가는 가운데에 귀하게 쓰임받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주여 겸손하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날마다 표현하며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은혜 베푸시고 평강을 주시고 주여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